다섯 개 다 뽑고 가자.
그럴까?
우리. 둘. 오 번. 뭔지 기억 안 나.
오 번.
꽝! 다 뽑았어. 야, 근데 확실히 제가 육이다.
어. 근데 확실히 달라. 구랑 육이랑. 이렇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따단.
일 번, 이 번, 삼 번은 낸가 보다.
일 번, 이 번, 어, 삼 번이고.
하고. 너무 해가 떴다!
<laughs> 해 뜨는 걸, 해 뜨는 거를 보러 가려고 하고 있는데 해가 떠버렸다.
길거리에서 보기. 길에서 해를.
이거 어떡하지? 좌피와 우피.
어, 근데 좌파 우파 같아서 안 되겠다.
어? <laughs> 말을 좀 조심해야겠는걸.
서머타임 설정 왜 하는데 이거 뭔데?
서머타임 없다.
어. 왜 그래? 아, 이거 내가 왜 설정해야 돼? 응. 뒤에 카메라 버려.
갈매기가 날아. 야, 트램 온다. 혹시 트램 어떻게 타는지 아는 사람? 우와, 너무 예쁘다. 오. 에? 신기하게 열리네? 영도잖아.
저 배가 위에 짝대기 때문에 그런가 봐.
아. 배가 한 대가 나가려고 하면 이걸 열어줘야 되나? 되는 건가?
그런가 봐.
신기하다.
저 아저씨 자기 밥 먹. 어, 이거 뭔가 그 라이프.
동, 동물원은 관심 없는데 식물원은 관심 많은데 어떻게 생각해?
우와, 저거 뭐야? 식물원이니?
저거 동물원이니 그럼 혹시?
무엇인가 보이네.
<laughs> 아니, 사람 많은 거 못 참거든요. 아니, 여기는 도대체 뭐길래 사람이 많을까? 어, 줄인데?
구경하자.
구경하자. 무슨 줄일까?
오!
오!
플리마켓이었나봐.
오! 이거 플리마켓 했나봐. 이게 무슨 지구 아니야? 또 막 유명한 그런 데 아니야?
한국인이 있으면 물어보고 싶다.
이 집?
그런 거 같아. 와, 치즈케이크 같은 거 파는데?
헐, 개맛있다.
잘할 땐.
이게 바로. 아니면 취급을 안 해주는 거야. 진짜 밥을 못 먹을 것 같아.
그러면 이게 밥이거지 뭐. 내일 아침에 먹어야지 뭐.
아, 아, 뭐, 그러, 그래도 되고. 어, 이거 네가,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난 네가, 난 네가, 아니, 난 네가. 그 아이씨.
<laughs>
걱정하는 게 뭐냐면 혈당 스파이크가 올까봐 이 얘기하는 줄 알았어.
저녁을 못 먹을까 봐.
이, 일. 근데 맛있는 냄새다.
나는 거. 줄까 이랬는데 네가 이렇게 해서 거기서도 아니야? 약간 이렇게 했거든?
맞지?
어, 내가 그걸 봤단 말이야.
뭘까? 이 나라.
이 계란은 뭘까? 갑자기 우리에게 원치 않은 선물이 주어졌어.
단, 단백질.
아, 어, 이거다.
이건가?
티켓주얼.
이건 뭐지? 아, 이게 공항인가 보다.
아, 어, 주황 삼십. 이거 삼십, 이거 그건 거야. 삼십, 삼십일?
뭐.
어, 어,
어, 꺼졌다. 아, 이거 이일걸, 삼일걸, 사일걸, 오일권이고.
어. 이게, 이게 공항.
아, 이게 공항?
응.
그럼 가족은 뭘까? 일단 이거
가져갔나?
구경이나 할까? 그다음에 어? 아, <laughs> 일단 눌러봐. 어?
어. 아, 일 조.
이거?
어?
이거다. 아, 근데 이거 그럼 그거 할걸.
바이어.
인터넷으로 예매하면은 조금 싸다 했는데.
아, 진짜?
어. 존나 우당탕탕.
응.
할 뻔.
여섯 바퀴 정도 되는.